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 수순, 그쵸? 마무리 수순으로 진행이 되면서 항소 철회 합의까지 이루고 있는 긍정적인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제는 역사를 바꿔줄 XRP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어마어마하게 커져가면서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돌연 폭등했죠. 그래서 에스이씨 소송이 마침내 최종 종결이다 라고 얘기를 나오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이티에프 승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이씨와 리플랩스 간의 장기 법적 분쟁이 마침내 최종 종지부를 찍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뉴욕 증시에 따르면 미국 제이 순회 항소 법원일은 리플과 에스이씨의 사건에 대해 양측의 공동 소치하 요청을 정식 승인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은 각자의 항소와 반항소를 모두 자진 철회하기로 합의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리플과 관련된 최대 규제 리스크가 완전히 어떻게 소멸이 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에스이씨와 리플 이티에프 승인 심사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지금 이미 예비투표에서는 예상 밖 반대표가 나왔으나 본투표에서는 결국 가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리플이 폭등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일본의 이제 에스비아이 리플 이티에프 출시도 리플 폭등의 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의 퇴직연금 암호화폐 개방에 대해서도 지금 굉장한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티에프 규제 호재가 삼박자를 타고 있고 엑스알피는 지금이 기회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비트코인과 바이낸스 코인이 강세장을 주도하는 가운데 엑스알피도 뒤늦게 합류하면서 오 달러 돌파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 엑스알피의 주요 상승 동력 중 하나는 이제 XRP 레저의 글로벌 채택 확산이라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일본 은행들은 국경 간 결제 시스템으로 리플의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으며 올해 초 출시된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도 XRP 레저 기반 거래 확대를 이끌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미국 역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본격화하고 있고요. 미 하원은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규제 명확화를 위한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켰으며 리플의 알엘유에스디는 이에 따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또한 일본 사례처럼 이제 미국 은행들도 XRP 레저를 채택할 경우 대규모 상용화가 가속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장에서는 현재 미국 에스이씨의 열한 개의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이 계류 중에 있는데, 친암호화폐 성향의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는 미국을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어서 올해 내 최소 한 건의 XRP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티에프 승인은 기관 자금 유입을 유도해서 가격 상승을 촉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황을 요약해 보자면 엑스알피가 오 달러를 넘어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건들 이미 하나둘 갖춰지고 있으며 규제와 기술, 기관 수요가 동시에 맞물릴 경우 역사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부터 시작해서요, 미국의 많은 기업들 그리고 중국 기업들, 일본 기업들까지 너도나도 이미 분주하게 이 엑스알피를 전략적 재무자산으로 배치하고요.
대차대조표에 추가하고 있고요. 하물며 은밀하게 투자하고 있는 자산운용사들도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면 에스이씨 리플 이티에프 승인 급물살 블랙록 엑스알피라고 얘기를 하면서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후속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했고 이제 이더리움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속편이 누구예요? 이 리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죠. 올해 안으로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흥행에 힘을 입었고요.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아이셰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팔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역시나 백육억 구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랙록의 암호화폐 이티에프 부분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서 월가에서도 XRP 이티에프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계 최고의, 그쵸, 고래들이죠. 월가 플러스 블랙록이 지금 XRP 이티에프에 뭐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까지도 조용히 어떻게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를 공개했고요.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었고 XRP 시장 인식이 채택에 대한 긍정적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아이피오죠. 아이피오 상장 관련돼서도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이 기업 공개 즉 상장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존 디튼은 타이밍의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를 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업체죠. 서클, 어마어마하죠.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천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을 조명했다라는 겁니다. 자, 존 디튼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아이피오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거고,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 약 사백억 엑스알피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팔백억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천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도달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충분히 천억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그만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보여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올 하반기에 엑스알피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사억 칠천백만 달러 규모 투자 포착이 되고 있고 기업 재무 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가면 갈수록 매력이 커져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속도도 빠르고 실제로 비용도 저렴하고요. 이제 팔월 십오일 기점으로 만약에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면 가면 갈수록 진짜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자본을 투자하면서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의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엑스알피가 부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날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전문 업체에서는 과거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엑스알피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엑스알피는 삼에서 오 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일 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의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 할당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삼호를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조달했고요. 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압둘 아지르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했고요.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돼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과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사리는 이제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돈, 그쵸? 이 돈의 수급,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야, 대단합니다. 역시 리플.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었죠. 당분간은 사천오백 원에서 이 사천 원짜리가 박스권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하락하고 떨어질 때 사천 원짜리가 돌파하고 다시 반등하고 나서 이렇게 역햇솔 그림을 그리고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금일 기준이겠죠. 금일 기준으로 사천오백 원 위에서 마무리가 되느냐 혹은 꼬리가 달리고 사천오백 원 아래에서 마무리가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만약에 사천오백 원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라면 이번에는 진짜 아주 힘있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강한 수급이 들어와 줄 것이고, 반대로 꼬리를 달리고 다시 한번 이 추세 라인에 저항을 받고 떨어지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사천짜리까지 retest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